근데 에필로그를 하고 앵콜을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타이밍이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이런 타이밍이 됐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원 배우님과 오늘 트레드밀 이번 시즌의 마지막 공연에 이렇게 많은 관객 여러분들 앞에서 이 마지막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 감사했습니다. 우리 지원 배우님, 저기 마지막 공연인데 소감 한마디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두 마디, 세 마디 하셔도 돼요.
<laughs> 네. 우선 <clears throat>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잘 순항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고, 네, 사실 처음 시작할 때 제가 킬링 시절하고 연극을, 고전 연극을 원캐로 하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작품에 참여하면서도 열심히 참여하면서도 되게 쉽지 않았었는데, 네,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와서 진짜 감사하고, 사실 이게 준비하는 동안에 거의 모든 배우와 창작진들이 거의 창작 초연을 만드는 기분으로 사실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만들었거든요. 네, 근데 원래 또 초연 재연 때 또 이 작품을 워낙 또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많이 걱정을 하면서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에 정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좋게 봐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우리 바이브스톤 대표님 감사드리고, 우리 피디님, 그리고 연출님, 우리 안무감독님, 음악감독님 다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진짜 머리를 싸매고 이렇게 좋은 작품 만들려고 노력한 우리 동아형을 포함해서 많은 배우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앵콜하고 막 집 가면은 이렇게 막 또 다시 힘이 나고, 예, 너무 행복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저도 반대로 위로를 많이 받는 작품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원 없이 한 것 같아요. 진짜 공연하면서도 머리를 싸매면서 열심히 한 것 같은데, 네, 하여튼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 또 하여튼 좋은 모습으로 <laughs> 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 뮤지컬 트레드밀이란 작품이 초연과 재연과 또 오늘의 이 3연에 있기까지 트레드밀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정말 이 작품은 오늘날 이렇게 이렇게 함께 즐겁게 하지 못했을 거라고 정말 생각합니다. 초연 때에서부터 3년 전으로 기억해요. 제가 CJ 아지트 때부터 드아센 위층에 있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금이 환영을 하게 됐는데 정말 여러분들의 이 트레드밀을 향한 사랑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 노래를 이렇게 따라 부르는 모습을 볼 때 힘이 계속 나요. 예, 이게 공연, 특히나 트레드밀 공연 끝나고 집에 가면 잠이 좀 더 안 오더라고요. 도파민 같은 건지 여러분들이 함께 주고받는 이 트레드밀에 대한 뜨거운 사랑 덕분에 트레드밀을 하는 순간 매일 매 회차마다 너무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작품의 작가님, 작곡가님, 또 그리고 음악 조감독님, 거의 초연 같았어요. 지원 배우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또 안무 감독님, 우리 연출님, 조연출님, 또 우리 컴퍼니에서도 정말 많은 일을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상주 스태프분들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 우리 너무나 멋진 밴드 여러분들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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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졌습니다. 네, 박수 한번, 박수 하기 힘드시죠? 아, 네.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네. 저희 작품 언젠가 다시 오겠죠? 네. 여러분들이 찾아주시고 기다려주신다면 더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네, 좋은 기회가 있다면, 네, 다시 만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품은 개인적으로 3년 전에 처음 만났을 때부터 모든 배우나 모든 이제 크리에이티브 팀들이나 컴퍼니나 다 마찬가지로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매 작품 참여하지만 이 작품은 정말 저의 모든 걸 정말 갈아 넣었던 것 같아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 이 작품을 위해서 다 갈아 넣었어요. 그래서 제 손에 꼽히는 정말로 이 작품을 여지껏 많은 작품을 했지만 이 작품을 참 애틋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마지막 여러분들 이 워싱존을 가득 채워주셔서 이런 모든 모두의 수고와 노고들이 그래도 헛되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증명해 주셔서 정말 여러분들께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뜨거운 여름부터 지금 선선해지는 이 가을까지 워싱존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워싱존이 개장한다면 그때 또 저희들 잊지 말고 찾아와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영광이었고요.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밴드분들도 짧게 소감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좋아요. 네네.
네, 우리 저 드럼 선생님부터. 아예 드럼 선생님부터 하세요.
어제 또 춤 멋있게 춰주셨는데.
아, 어제 춤을 추셨어요?
예, 어제 협박대 춤을 또 추셨거든요.
전 못 봤는데요.
아, 그 이따가.
아, 네.
<laughs>
자, 드럼의 최종수 들어볼게요.
예.
네네.
네, 안녕하세요. 드럼 치는 최종수입니다.
예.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타의 지협.
네, 반갑습니다. 기타 치는 지협이라고 합니다.
예.
조금 TMI 한 번만 할게요. 죄송해요. 오늘 막공 때 처음 조금 사고를 쳤어요. 원래 막내가 사고를 치거든요, 항상. 그래서 제가 막내인데 지금 하필 처음 넘버 치다 줄이 끊어졌어요, 기타가. 사고 쳐버려가지고. 그래도 막공의 신이 액땜으로 도래했나 해서 아무튼 그래도 별 사고 없이 재밌게 보셨다면 참 감사하고요.
몰랐어요, 근데.
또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뭐 어디서든 다른 작품이든 또 이 공연으로 제가 오게 돼서 만약에 제 이름이 보이면요, 그때 그 사람이다, 기타 줄 끊어먹은 놈, 이렇게 기억해 주셔도 좋고요. 아, 기타 때리던 놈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뭐 여러모로 좋은 모습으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베이스의 이원영. 나와주세요. 예. 잘생긴 얼굴 보여주세요. 키가 너무 커서. 예.
안녕하세요. 베이스 치는 이원영입니다.
예.
되게 시간이 좀 금방 갔던 것 같고요. 3개월 처음에 시작할 때 와, 10월이면은 되게 시원하겠다. 정말 좋겠는걸 하면서 이제 정신없이
약간 노렸던 건가요? 지금 10월이면 시원하겠다.
그런 의도는 없었는데 그렇게 느꼈.
아, 그래요? 약간 제가 좋아하는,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런 느낌.
네, 좋았습니다. 네.
네, 저희 정말 어떻게 보면은 더운 여름부터 열심히 어떻게 보면 힘나는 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 보면 사실 저희끼리도 얘기하는데 정말 올 때마다 이렇게 이제 좀 익숙해진 얼굴 분들이 계세요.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한번 드리고, 뭐 지하철이나 이제 뭐 어디 계단에서 이렇게 가끔 눈이 마주칠 때가 있는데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오셨구나. 너무 감사하다. 한 분은 지하철 안에서 마주쳤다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눈인사를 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네, 아무튼 정말 더운 여름부터 지금까지 항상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그리고 또 음악 조각동님이자 키보드의 박수. 머리 조심. 어머, 괜찮니?
네, 안녕하세요. 박수연입니다.
오!
한여름에 이렇게 뜨겁게 시작된 트레드밀 정말 뜨겁게 사랑했습니다. 같이 함께 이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연장이든 뭐 무대 뒤에서든 뭐 무대 위에서 같이 나눴던 눈빛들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했습니다.
네.
또 개인적으로 지원이와 또 작년에 함께 작품을 했었는데 그때 그랬어요. 연극 스타크로스 때를 마치고 우리 또 언제 같이 해? 아, 빨리 작품 좋은 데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이 트레드밀에서 만나게 돼서 너무나 또 행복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참 아까도 대표님이 그러셨는데 아무튼 너무 잘 돼서 다행입니다. 이 작품이.
무슨 그런 말씀하세요? 아니, 전 잘 모르죠.
예?
네.
아니 어쨌든 이게 너무 잘 돼서 다행이라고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네.
정말.
바이브스톤 무슨 뜻이에요?
그 스톤이 원석이잖아요.
네.
어떤 그 광물의 원석에 어떤 바이브가 있다는 거 아닌가요? 그런 거 아닌가요?
아, 그런 거군요.
그런 거 아닐까요?
아무튼 바이브스톤 참 흥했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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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바이브스톤 관계자신가요?
네, 대표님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하다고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바이브스톤 관계자 여러분, 정말 우리 대표님을 비롯해서 우리 스태프분들, 컴퍼니 분들, 또 하우스 분들까지 너무나 수고 많으셨고요.
네.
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또 제 회사가 이번에 생겨서 리부트 컴퍼니라고, 네, 리부트 컴퍼니, 네, 거기 또 이성준 대표님께도 초연 때부터 함께 하셨었어요.
진짜. 네네. 진짜요? 뭐야? 리부트? 리부트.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렇게 함께 해주신 또 이성준 대표님께도 또 하연 실장님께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아. 네. 그럼 이제 놀아볼까요?
자, 이제 앵콜 좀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그 녹화 살짝 여기까지 해도 좀 괜찮을까요? 조금 예, 그죠?
아쉬우세요? 뭐 좀 더 찍고 싶으세요?
아, 포토 타임!
포토타임? 지금까지 포토타임 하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포즈, 원하는 포즈 어때? 뭐 있어요?
형은 뭐 그거 해야지 나한테 맨날 알려주는 거.
Hey, dangerous.
아니 하지 말자요.
찍으세요.
너, 아 잠깐 잠깐 아니 하지 말자.
Why?
너무 더러운 것 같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우리 함께
포토타임? 뭐 할까요 여러분?
포토 타임.
윙크? 눈이 안 보이는데.
나 왜 안 되지?
잠깐만, 더 연습하세요.
됐나요?
볼하트.
누구야? 아, 태율이야.
태율 배우가 왔구나.
아. <laughs> 보라트?
얘들아, 엎어볼래? 아, 무거운 거 아니에요, 사실. 네.
맞아요. 저 안 무거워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병원 좀 갔다 올게요. <laughs> 아니야.
내가 안아줄게, 내가 안아줄게.
아, 지원아, 너무 좋다.
내가 안아줄게.
아니, 그렇게 앉지 말자. 우리 약간 숭해져. 우리 그냥 이렇게 앉자.
우리 컨셉이야.
어?
So sexy.
So sexy. 어떻게 안을 건데? 아, 이거? 아, 나 이거 좀 부담. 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돌리라고?
아, 잠깐만. 어떤 거요? 아, 공주님 안기.
아, 공주님 안기.
제가요? 아, 제가 안기시면 된다고요? 아, 시켜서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너가 편한 쪽이 어디 쪽이야? 저희 잘 살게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야, 진짜 너 잘 내려놔야 된다. Yes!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포토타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놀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네.